하베 가변 펌프가 어떻게 필요한 유량을 만들어내는지 그걸 한번 볼 거고요. 해당되는 제품은 요걸로 얘기를 할 겁니다. 사판식 가변 피스톤 펌프라고 뜨네요. 요거고요. 보는 것처럼 가운데 샤프트가 있고 로타리 그룹이 샤프트와 같이 회전을 하고요. 그 샤프트의 각도, 아니 로터리 그룹의 각도를 사판이 계속 각도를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위쪽에 지금 보여지는 위쪽에 피스톤이 하나, 사판의 각도를 바꿔주는 위쪽에 피스톤이 하나 있고 아래쪽에 또 작은 피스톤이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 아래 걸 스프링이 달려있는 쪽이 바이어스 피스톤이라고 하고 요건 사판의 각도를 최대로 틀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위에 큰 피스톤은 사판의 각도를 중립적으로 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방금 전에 봤던 거고요. 생김새는 이렇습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게 카단 샤프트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배럴이죠. 로터리 그룹에 피스톤들이 들어있는 배럴이고요. 그 안에 피스톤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판입니다. 요만큼이 사판이고 여기 작은 피스톤이 바이어스 피스톤이고요. 스프링 쪽에 연결되어 있고 이 바이어스 피스톤의 수압 면적은 요만큼이니까 요거하고 비교했을 때 상당히 작죠. 자, 그 다음에 사판을 제로 쪽으로 돌려주는 컨트롤 피스톤은 요만큼이니까 요거에 비하면 바이어스 피스톤에 비하면 이쪽 수압 면적이 상당히 큽니다. 똑같은 수압이 여기로 들어오고 여기로 들어온다고 하면 이게 스프링이 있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게 중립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스프링이 굉장히 세다 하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뭐 그렇진 않겠죠. 유압회로 기능에서 보면 이렇게 포획선 첫 번째 거 박스, 요 박스가 요 커다란 요 펌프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스, 이쪽 박스가 이쪽 컨트롤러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로타리 그룹이 있고 그 유량을 뿜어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판이 있고 사판의 각도를 변경시키는 바이어스 피스톤 요거가 있고요. 스프링 달려있는 쪽, 그 다음에 유압 피스톤 여기가 달려 있습니다. 회로도에서도 얘는 좀 작게 그렸고 얘는 좀 크게 그렸죠. 그 다음에 별다른 포획선 이쪽에 스풀이 있고 스풀에 이 기본적인 압력을 제어하는 압력 제어용 스프링이 있고요. 뭐 여러 orifice 두 개, 그 다음에 스로틀 하나, 그 다음에 릴리프 밸브 하나, 필터 하나 이렇게 걸려 있네요. 그리고 라인상에 가변 orifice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요거는 이 조이스틱을 통해서 조절이 될 거고요. 이 관로가 이렇게 흘러가면 이 관로하고 평행하게 화살표가 되면은 유량이 많이 나가는 거고요. 관로하고 직각으로 이렇게 되면은 유량이 안 나가는 겁니다.
모든 애니메이션에서 그렇지만 여기 빨간색이 고압이고 파란색 계열이 차가운색 쪽이 저압입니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석션이 되고 있고요. 펌프가 유량을 뿜어내고 각 부품에 압력을 공급합니다. 압력을 공급하면 바이어스 피스톤하고 공급이 되어 있었는데 사판의 중립으로 돌아가서 압력이 안 나가고요. 레버를 작동시키니까 load sensing 압력이 뜨고 컨트롤러가 움직이면서 사판이 기울고 유량이 나가면서 액추에이터가 움직입니다. 그 load sensing 압력이 변하면서 각도가 변경되고 최종적으로 사판이 중립이 되면서 멈추죠. 자, 이런 구조로 작동하는 거고요. 너무 빠르니까 천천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석션이 되기 시작하고요. 이 샤프트가, 하단 샤프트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석션 쪽에 음압이 발생되니까, 마이너스 압력이 발생되니까 탱크로부터 기름을 땡겨 오게 되죠. 그래서 밀어내게 되고 그게 이 펌프 내에 펌프 내를 채우게 되고요. 그 압력은 이렇게 나가서 최초 바이어스 피스톤 쪽에 압력을 공급하고, 공급하지 않더라도 스프링의 힘에 의해서 사판은 최대 각도로 틀어져 있는 거고요. 압력이 이렇게 와서 컨트롤러 쪽에도 공급이 됩니다. 이쪽에까지 왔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컨트롤러에 공급이 돼서 압력이 이렇게 밀어내기 시작하면, 이 스프루 쪽으로 이쪽으로 밀어내기 시작하면 이쪽 막혀있던 관로가, 이 관로가 변하게 되죠. 이렇게 변하게 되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와서 조건이 여기 세팅되어 있는 힘, 스프링의 힘보다 이쪽 펌프에서 발생되는 스프링 압력, 이 압이 더 높아지게 되면 밀어내게 되죠. 밀어내게 돼서 관로가 바뀌게 되고, 관로가 이렇게 바뀌면 압력이 공급돼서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일부 오일은 스로틀을 통해서 탱크로 빠져나가게 되고요. 압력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도 압력이 공급되고 여기에도 압력이 공급이 되는데 이쪽 수압 면적이 훨씬 크죠. 요거보다 훨씬 크니까 얘가 밀어내게 되죠. 그러면 사판이 이렇게 중립으로 돌아갑니다. 사판이 중립으로 돌아가게 되면 기호를 보더라도 이렇게 중립으로 이렇게 각도가 틀어지죠. 각도가 틀어지게 되면 얘는 회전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쪽 내부에 제어하기 위한, 이 정도를 제어하기 위한 이쪽 압력 외에는 더 이상 압력이 발생되지 않고 이쪽으로는 유량이 안 나갑니다. 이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되는 거고요.
이제 레버를 제끼기 시작하면 바뀌죠. 바뀌면서 유량이 나갑니다. 유량이 나가면 요 밸브 회로, 이쪽 회로에서 이쪽 실린더 액추에이터 쪽에서 연결된 관로가 이렇게 load sensing 쪽으로 연결되는 회로가 작동합니다. 그래서 load sensing 쪽에 압력이 뜨게 되고요. 그래서 load sensing 압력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Load sensing 압력이 컨트롤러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계속 중립 상태입니다. 약간의 각도가 틀어진 제어 압력이 들어가는 정도로만 작동하게 되고요. 자, 이 상태로 레버는 계속 제끼고 있는데 액추에이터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액추에이터 load sensing 압력이 충분히 들어와서 이쪽을 밀기, 컨트롤러를 밀기 시작합니다. 컨트롤러를 밀어서 이쪽 압력하고 스프링 압력이 얘보다 높으면 얘 방향이 바뀝니다. 자, 이렇게 컨트롤러가 방향이 바뀌면서 이쪽에 있던 오일이 탱크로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관로를 통해서 탱크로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탱크로 빠져나가고 이렇게도 빠져나가고, 그러면 사판 각도는 확 기울어 버리고, 그러면 이때 이제 유량이 막 액추에이터로 뿜어져 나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실린더가 쭉 움직이고 액추에이터가 쭉 움직입니다. 액추에이터가 쭉 움직이다가 이 각도를 변경하게 되면 load sensing 쪽으로 오는 압력이 변하게 됩니다. Load sensing 쪽에서 오는 압력하고 이쪽에서 발생된 차압이 다르게 변경이 되게 되고, 그 각도에 의해서 요 컨트롤러도 변경이 됩니다. 그럼 일부는 빠져나가고 이쪽에서 일부는 빠져나가고 일부는 밀어내고 하는 식으로 평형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 평형이 이루어진 상태로 적정 유량이 계속 나갑니다. 적정 유량이 계속 나가는 상태로 유지가 되고요. 그러다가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되는데, 만약 load sensing 압력이 과다하게 높아진다. 그러면 relief가 터진다. 그런 조건이 되면 계속 뿜어내고 있고 내고 있고 하더라도 더 이상 액추에이터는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액추에이터는 움직이지 않고 계속 그러고 있다가 다시 또 그 상태로 평형을 맞추고, 그리고 레버를 0으로 제키면 더 이상 나가지 않는, 이런 식으로 유량의 평형을 계속 맞춰 나가는 겁니다. 이 압력을 계속 바꿔주는 게 아니고요.
요 metering orifice라고 하는데 이쪽에 양쪽 차압을 계속 비교를 하면서 그 차압에 의해서 이쪽 load sensing 되는 압력 플러스 요 스프링 세팅된 스프링 압력하고 펌프에서 뿜어져 나오는 압력하고 두 개를 비교하면서 이 컨트롤러가 계속 적정한 각도로 계속 이 컨트롤 피스톤의 적정 압력을 계속 바꿔주면서 사판 각도를 계속 바꾸는 식으로 해서 적정 유량으로 만들어서 제어를 해주는 타입. 요게 유량 제어 펌프입니다.